당신이 타키온에 들어와야 하는 이유 top 4! 타키온 덕후! 송여 이과 친구들 입부 신청 많이 해줘요. 송여 새내기가 된 당신, 동아리는 정했나요? 예? 동아리를 아직 정하지 못했다고요? 걱정 말아요. 지금부터 우리 타키온이 딱 정해줄 테니까. 후! 어서와. 고등학교는 처음이지? Top 4! 학교 꿀팁 전수받고 싶은 사람. 여긴 어디, 나는 누구. 혼란스러운 학교 생활에 대한 궁금증을 해결하고 싶은데 편하게 물어볼 사람이 없다면? 걱정 말아요. 각종 대회에 대한 궁금증과 학교에 관한 궁금증까지 현실 고증 담은 꿀팁을 선배들이 친절히 알려주니까요. 물어보기만 하라고. 후! 자네, 과학이 좋은가?
Top 3. 과학이 좋은 사람. 세상엔 재밌는 게 참 많죠. 달고나 커피 만들기, 영상 보기, 음악 듣기, 과학? 네, 그렇습니다. 세상에 많고 많은 것들 중 과학이 재밌고 좋은 당신. 자네, 딱 타키온에 들어올 상일세. 요런요런 친구들이 타키온에 들어오면 과학실험, 탐구발표, 독서토론 이런 활동을 할 수 있다고. 후! Top 2. 난 꿈이 과학 쪽이야. 과학 분야로 진로를 희망하는 친구들 여기 여기 붙어라. 송곡여고에 얼마 없는 이과 친구들. 타키온이 제일 재밌고 제일 생기부 채우기 좋은 동아리인 거. 송곡 피플은 다 알지 알지? 후! Top 1. 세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싶은 사람. 선후배 관계, 생기부, 동아리까지 확실하게 챙기고 싶은 당신. 하지만 어느 동아리가 좋은지 모르겠다면 타키온으로 입부 신청하라고. 그러면 신청하고 면접 때 봐요. 바이!